예, 저때 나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저때 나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백삼십 편 또 백삼십일 편, 이 두 시편은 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배자 또 예배 공동체가 예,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시편을 불렀던 것이죠. 예배드리기에 합당한 예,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는 어, 그런 내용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는 자세로 예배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하며 격려하며 권하는 그 결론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백삼십 편 칠 절 보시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렇게 권하고, 백삼십일 편 삼 절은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렇게 공동체를 향해 예배한 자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그 마음을 자세를 갖추라고 권합니다. 이 시편의 각 이 두 편의 시작은 어떤 시인, 어떤 개인의 고백으로 이제 시작됩니다. 거기서 이제 공동체에 대한 권면으로 나아가는데요. 어, 먼저 백삼십 편 일 절에서 삼 절 보시면 이, 이 노래하는 시인은 어, 일 절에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어, 부르짖었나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깊은 곳이라는 것은 수렁이나 바다 밑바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처한 가장 바닥이 떨어진 것이죠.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절망의 그 구렁텅이에 빠져서 어떤 누구의 도움도 바랄 수 없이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고 간구하는 어떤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달라, 도와달라 부르짖어 간구하는 애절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절 보시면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어, 참 계속해서 어, 부르짖고 있습니다. 깊은 곳에 에, 빠져서 도와달라, 내 소리, 내 부르짖는 소리 들어달라 이렇게 간구하는 어, 참, 예, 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근데 이 깊은 곳에 빠졌을 때 에, 우리가 또 직면하게 되는 것은 어, 우리 인생의 한계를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인생이 겪는 역경과 절망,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 결국 우리가 한계 상황에서 우리가 어, 내가 죄인이구나라는 본질 가운데 우리가 직면하게 됩니다. 어, 근본적으로 우리는 어, 약한 자구나, 한계가 있구나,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게 많구나, 그래서 내가 어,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됩니다. 나의 죄, 내 욕심 때문에 또 내가 이런 자리에 또 떨어졌구나.
하면서 참 나의 죄악됨, 내 본질의 약함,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간절히 부르짖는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 도우심 없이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모습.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설 수 있겠습니까? 전 죄인입니다. 이 정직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포기할 수가 없죠. 사 절에 보시면 시인은 하나님의 성품을 또 알기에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고백합니다. 사 절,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이 사자 사유가 용서할 사, 용서할 유입니다. 죄인을 용서해 주신 은혜를 베푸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죄인이라고 했을 때, 또 죄인임을 고백하고 깨닫게 될 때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그래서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란도다. 이 고백의 간구 가운데서 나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 내 영혼을 드러내고 있죠. 내 영혼, 내 존재 근원의 이 문제를 만지시고 해결할 수 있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나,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그래서 은혜의 말씀을 사모하는 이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와 말씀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사모하면서 기대하고 있는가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예배를 사모하며 나올 때, 또 말씀을 대할 때 내 영혼을 다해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내 죄를 깨달으면서 용서받고 은혜 누리기를 원하는가를 우리가 우리 마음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예배에 올라올 때, 교회에 우리가 예배에 앞서서 그런 준비된 마음들, 간절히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준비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한 기대감을 본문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 파수꾼, 어떻게 이제 밤새 파수 어떤 이렇게 성 주변을 살피는 일을 하느라고 잠을 자지 못하고 서, 서 있었습니다. 이제 자고 쉴 수 있는 그 아침 새벽에 오기를 얼마나 간절히 기다릴 거예요. 몸은 피곤하고 더 이제 버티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 때 그 아침에 오기를 이제 기다리는 그 마음에 비유합니다. 이제 군대에서 불침번을 많이 세웠는데 밤에 일어나서 불침번 서다 보면은 너무 몸이 이제 무겁고 피곤하죠.
그래서 빨리 다음 근무자를 깨워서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근데 이제 밤새 이 파수 불침범했다는 것은 참 많이 피곤한 상황이죠. 새벽에 가까울수록 더 빨리 아침이 오길 바라는 그 마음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기다리고 바라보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린다고 간절히 원한다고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예배에 나아야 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백삼십 편 이 시인은 그렇게 하나님을 그 죄인된 영혼이 절망의 상황 깊은 곳에 있을 때 더 하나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것을 하면서 어, 고백하면서 공동체적인 도전을 하고 있죠. 칠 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왜냐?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분의 인자하심, 곧 그분의 긍휼과 사랑이 무엇이냐 했을 때 풍성한 속량이라는 것이죠. 어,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을 어떻게 해요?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풍성히 이 죄의 값을 속량해 주시는, 풍성히 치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모든 팔 절에 보시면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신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이 은혜의 손길을 내미시고 죄인일지라도 부르셔서 용서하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대속, 속량의 은혜를 알고 있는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감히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있는 이유는 그 죄인이고 악한 마음과 여전히 하나님을 거부하는 참 불순종한 모습들로 살아왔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풍성한 속량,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음 백삼십일 편도 하나님 바라는 예배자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겸손한 예배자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교만치 않겠다. 내 마음이 내 눈이 높은 자리에 교만한 자리에 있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죄인들은 죄인의 증명이죠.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자꾸 높은 곳을 바라보고 내 역량을 넘어서는 어떤 일에 힘써서 나를 과시하고 나를 드러내고 결국 내가 하나님보다 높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자리에 가려고 하는 그런 죄인들의 마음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시인은 우리의 그러한 참 근본적인 이 죄의 문제들을 고백하면서 그 자리에 가지 않겠다, 그 일에 힘쓰지 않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절, 우리가 어떤 자리로 가야 할 것입니까? 오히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어른처럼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능력자인 것처럼 어, 잘난 체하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기다. 어머니 품 안에 안겨있는 아기와 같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분 안에 안겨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젖된 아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젖먹이 다음인 뭐 세 살박이 정도 젖을 된 아이라고 문자적으로 되어 있지만 참 이, 이 문맥상 흐름 보면은 이제 어머니의 젖을 이렇게 아이가 어, 풍성히 먹고 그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는, 어머니와 하나 되어 있는, 그래서 거기서 만족하며 평안하며 어, 참으로 세상 어떤 것도 바라보, 어, 이렇게 욕심내지 않고 바라보지 않는 그냥 그, 안, 그 자체로 만족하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그렇게 하나님 안에 예배할 때 예, 참 그 풍성한 신령한 젖을 먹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내게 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만족하며 감사합니다라는 그 풍성함에 누려있는 상태, 그 하나님과 하나 된 그 누림이 예배 가운데 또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이 경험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살아가다가 지치고 좌절하고 깊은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서시고 또 그 풍성하신 하나님, 나를 붙드시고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또 누리시고 만족하시고 또 힘을 회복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좀 경쟁하고 부딪히고 참 많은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때로는 내 안에서 일어나는 죄악으로 인해서도 부딪히며 넘어지는 그런 하루의 삶을 또한 살아갈 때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과 다르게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어머니와 같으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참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좀 도우시길 원하는 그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고 기대합니다. 저때 나이와 같이 그 품 안에 안겨서 오늘도 만족하게 해주시고 깊은 곳에 때로는 기도하며 부르짖을지라도 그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영혼을 찾아오셔서 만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기대하고 또 동행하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 정말 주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